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결혼 삼 년 차가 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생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초조해졌죠. 특히 명절 때마다 시댁에서 아직도 아이 소식 없어? 하는 말들이 저를 짓눌렀어요. 남편은 아이는 때가 되면 저절로 생기는 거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라고 했지만 저는 정말 아이가 간절했거든요. 결국 참을 수 없어서 혼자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어요. 제 몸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남편분도 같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다고 하셨는데 남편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이었어요. 남자들은 이런 일에 더 예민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결국 남편을 설득해서 병원에 가게 됐어요. 우리 둘 다 건강한 걸 확인하고 싶어라고 말했더니 남편도 마지못해 따라왔죠. 검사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했어요. 여러 검사를 받고 일주일 후에 결과를 듣기로 했는데 남편은 출장이 있어서 저 혼자 병원에 가게 됐어요. 결과를 듣는 순간 정말 충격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는데 남편분이 무정자증이시네요. 정자가 전혀 생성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머리가 하얘졌어요. 어떻게 남편에게 이 말을 전해야 할지 막막했죠. 집에 돌아와서도 며칠 동안 고민만 했어요. 남편은 검사 결과 어땠어? 둘 다 건강하대지? 그 봐. 아직은 우리가 때가 아닌가 보지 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생길 거야. 라며 이야기하는데 사실을 말하면 남편이 얼마나 상처받을까 싶어서 입을 다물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남편은 아이에 대한 간절함이 저만큼은 아니었거든요. 아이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우리 둘이 행복하면 된다는 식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주 정도가 지났을 때였어요. 제 친구인 희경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희경이는 제 대학 동기인데 사실 그렇게까지 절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잘 지내? 나 임신했어. 그런데 아이 아빠가 누군지 알아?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희경이는 원래 남자 관계가 복잡한 편이었거든요. 대학 때부터 여러 남자와 동시에 만나는 일도 있었거든요. 축하해. 아이 아빠가 누구인데? 네 남편. 내가 네 남편 아이를 가졌어. 그러게 있을 때 좀 잘하지 그랬니? 미안하게 됐네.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전화기를 놓칠 뻔했죠. 희경이의 웃음소리가 귀에서 맴돌았어요.
이게 현실인가 싶었죠. 남편이 저 몰래 희경이와 바람을 피웠다는 것도 충격인데 제가 무정자증 때문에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했는데 희경이가 남편 아이를 가졌다니. 어이가 없는데 웃음이 나오려는 걸 간신히 참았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남편이 언제부터 희경이와 만났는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웃음이 나왔어요. 남편이 무정자증인데 어떻게 무슨 재주로 희경이는 임신을 했을까? 뭔가 이상했어요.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을 때 저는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온갖 생각이 들었죠. 혹시 병원에서 잘못 진단한 건 아닐까? 하지만 남편이 희경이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에는 틀림이 없었죠. 여보, 오늘 어땠어? 라고 남편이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물어봤어요. 전혀 죄책감 같은 게 보이지 않았죠. 연기를 하는 건지 아직 희경이한테 전해 듣지 못해 정말 모르는 건지 판단이 안 섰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남편의 표정 하나하나를 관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희경이가 한 말이 사실일까 하는 의구심도 들었거든요. 며칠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남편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했죠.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는지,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있는지, 평소와 다른 점이 있는지. 그런데 특별히 이상한 점은 없었어요. 오히려 평소보다 더 다정하게 대해주는 것 같았어요. 집에 들어오면 제게 안부를 묻고 저녁 준비를 도와주기도 하고 함께 티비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기도 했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정말 바람을 피우는 사람의 행동이 이럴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저는 결국 남편에게 직접 물어봤어요. 요즘 희경이 만난 적 있냐고 했더니 남편이 잠깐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눈이 살짝 흔들리고 목소리도 약간 떨리는 것 같았죠. 하지만 금세 태연하게 희경이는 제 친구이지 않냐며 되물었어요. 저는 그 순간의 남편 표정 변화를 놓치지 않았어요. 분명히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그냥 희경이가 요즘 좀 이상해서 그렇다고 둘러댔는데 뭐가 이상하냐고 되묻더라고요. 더 캐묻지는 않았어요. 남편의 반응을 보니 뭔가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저는 남편 회사 근처에 가서 기다렸어요. 혹시 희경이와 만나는지 확인하려고요. 커피숍에 앉아서 남편 회사 건물 입구를 계속 지켜봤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초조해졌어요. 혹시 제가 잘못 생각한 건 아닐까, 희경이가 거짓말을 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온갖 생각으로 머리가 복잡하고 배신감에 힘들었어요. 그렇게 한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남편이 희경이와 함께 나오는 걸 봤어요. 둘이 친밀하게 대화하면서 식당으로 들어가더라고요. 희경이가 남편의 팔짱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모습, 남편이 희경이를 위해 문을 열어주는 모습. 그 모든 게 누가 봐도 연인 같아 보였어요. 그 순간 모든 게 확실해졌어요. 정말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죠. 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다리에 힘이 빠져서 한동안 일어설 수도 없었죠. 그동안 품고 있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이 났어요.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었어요. 무정자증인 남편이 어떻게 희경이를 임신시켰을까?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말이에요. 저는 집에 돌아와서 이혼을 결심했어요. 더 이상 이런 배신을 참을 수 없었거든요. 믿었던 내 남편이 바람을 피우다니. 그것도 내 친구와. 마음속으로는 천 번, 만 번을 되뇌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말 이혼이 답일지. 하지만 결론은 하나였어요. 이런 배신감을 안고 더 이상 남편과 함께 살 수 없다는 거였죠. 그날 밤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우리 이야기 좀 하자고 말했어요. 평소보다 단호한 목소리였을 거예요. 남편이 무슨 이야기냐고 묻길래 바로 희경이랑 바람 피우는 거 다 안다고 했죠. 더 이상 돌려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남편이 얼굴이 하얘졌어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아는 것 같았죠. 손도 떨리고 있었어요. 미안하다면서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목소리가 완전히 작아져 있었어요. 희경이가 직접 말했다고, 당신 아이를 가졌다고 말했다고 했어요. 그 순간 남편이 더욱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아마 희경이가 저에게까지 알렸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것 같았어요. 남편이 고개를 숙이고 한참 침묵이 흘렀어요. 그 침묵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죠. 정말 미안하다며 변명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양심은 있었나 봐요. 핑계를 대거나 책임을 전가하지는 않았거든요. 왜 그랬느냐고 물어봤더니 자꾸 아이 타령을 하는 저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쌓였던 것 같다며 그때 우연히 만난 희경이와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위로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한심했어요. 그런 이유로 바람을 피우다니. 아이가 안 생기는 게 제 잘못인 것처럼 말하는 것도 기가 막혔고요. 이혼할 거라고 말하고 위자료를 내놓으라고 했어요. 남편이 다시 생각해보자며 희경이랑은 끝내겠다고 했지만 이미 늦었다고 했죠. 아이까지 생겼는데 뭘 끝내냐고, 그게 더 책임감 없는 거 아니냐며. 남편한테 희경이랑 결혼해서 아이나 잘 키우라고 했어요. 그때 남편 표정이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이제야 일의 심각성을 깨달은 것 같았죠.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게 먹은 상태였어요. 남편이 울먹이기 시작했어요. 어깨가 떨리고 눈물도 글썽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 이미 선을 넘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위자료로 이 집을 제가 가지겠다고 했어요. 시댁에서 무리해서 사준 신혼집이었거든요. 시부모님이 하나뿐인 아들 결혼한다고 대출까지 받아서 마련해 주신 거였죠. 남편으로서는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집이었을 텐데 죄책감 때문인지 순순히 동의했어요. 아마 저에게 미안한 마음이 컸을 거예요. 시댁에 이혼 소식을 알렸을 때 시부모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처음에는 무슨 소리냐며 말리시더니 남편이 바람피운 사실을 알고 나서는 저에게 정말 미안해 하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눈물까지 흘리시면서 사과하셨어요. 자신이 아들을 잘못 키웠다면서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워낙 저한테 잘해주셨던 분들이어서 원망스럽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이렇게 된 상황이 저까지 마음이 아팠죠. 이혼 절차를 밟는 동안 희경이의 배가 점점 불러왔어요. 에스엔에스에 임신 인증샷을 자주 올리더라고요. 배에 손을 올리고 미소 짓는 모습, 태교 음악을 듣는 모습. 정말 뻔뻔했어요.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희경이에 대한 시선이 차가워졌죠. 다들 어떻게 친구 남편과 바람을 피울 수 있냐며 혀를 찼어요. 동창회에서도 희경이 이야기가 나오면 모두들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데 희경이는 전혀 개의치 않는 것 같았어요. 오히려 사랑에는 순서가 없다는 식으로 당당하게 굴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도 진정한 사랑을 찾았다, 행복하다는 글들을 올리면서 말이에요. 정말 어이없었어요. 그 뻔뻔함에 할 말을 잃었죠. 이혼이 성사된 후 두 달 정도 지났을 때 희경이가 아이를 낳았어요. 그런데 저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정말 그 아이가 남편 아이일까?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말이에요. 다음 날 저는 예전에 갔던 산부인과를 찾아갔어요. 남편의 무정자증 진단 결과를 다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무정자증이라고 진단받은 사람도 아이를 가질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무정자증에도 종류가 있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완전 무정자증이라면 자연임신은 불가능하고 폐쇄성 무정자증이라면 시술을 통해 가능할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왜 갑자기 궁금하냐고 물어보시길래 상황을 설명드렸어요. 제 전 남편이 무정자증 진단을 받았는데 다른 여자를 임신시켰다고 해서 궁금하다고, 그 사실이 저한텐 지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의사 선생님이 진료 기록을 다시 확인해 보시더니 고개를 저으셨어요. 완전 무정자증이라 자연임신은 절대 불가능하다면서 가능하다면 친자 확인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도 의아해 하시면서 뭔가 잘못된 게 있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확신이 섰어요. 희경이가 거짓말을 한 거였어요. 그 아이는 정말 다른 남자의 아이일 가능성이 높았죠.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당신 무정자증이라는 거 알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무슨 소리냐고 되물었어요. 병원에서 검사받았을 때 결과라고 혹시 몰라서 오늘 다시 병원에 가서 확인해 봤다고요. 완전 무정자증이라서 자연임신이 불가능하다고 말했죠. 전화 너머로 남편의 숨 쉬는 소리만 들렸어요. 충격을 받은 것 같았죠. 한참 동안 말이 없더라고요. 그럼 희경이 아이는 어떻게 된 거냐고 묻길래 아마도 당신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고 더 늦기 전에 확인해보라 했어요. 남편은 한참 말이 없더니 믿을 수 없다며 직접 확인해보겠다고 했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떨리고 있었어요. 그동안 아이가 태어나 얼마나 기뻤을 텐데 그 기쁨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잖아요. 일주일 후에 남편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목소리가 완전히 망가져 있었어요. 제 말이 맞았다면서 정말 무정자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전자 검사도 해봤는데 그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고 했어요. 전화 너머로 남편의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금 안쓰럽기도 했지만 자업자득이라는 생각이 더 컸어요. 희경이한테는 얘기했냐고 물어봤더니 희경이가 처음에는 발뺌하다가 나중에 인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친이랑도 계속 만나고 있었다면서요. 역시나였어요. 희경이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한 남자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타입이었어요. 대학 때부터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봤더니 희경이랑도 이혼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목소리에서 절망이 느껴졌어요. 모든 걸 잃은 것 같은 목소리였죠. 하지만 저는 별로 동정심이 들지 않았어요. 자기가 저지른 일의 대가를 치르는 거니까요. 결국 남편은 희경이와도 결국 이혼했어요. 희경이는 진짜 아빠인 전 남친과 결혼할 줄 알았는데 그 남자도 희경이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자신의 아이를 가진 걸 속이고 다른 남자와 결혼했으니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겠죠. 결국 희경이는 혼자서 아이를 키우게 됐어요.
전 남친이 양육비를 주고 가끔 아이를 보러 온다고는 하지만 정식으로 아빠 역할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희경이를 두고 남의 남편 뺏어서 결혼하더니 결국 버림받았다며 모두들 수군거렸죠. 희경이 소식도 가끔 들려왔어요. 아이 키우느라 정말 힘들게 산다고 하더라고요. 육아도 혼자 하고 생활비도 혼자 벌고 아이 아빠인 전 남친은 한 달에 한두 번 아이 보러 오는 게 전부라고 했어요. 친구들도 희경이에 대해서는 동정심보다는 자업자득이라는 반응이 더 많았어요. 현재 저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물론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배신감과 분노, 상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전 남편도 이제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세상에는 되돌릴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신뢰라는 건 한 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거든요. 이제는 정말 과거의 일이에요. 가끔 생각나기는 하지만 그들 때문에 제 현재가 흔들리지는 않아요. 앞으로도 이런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이 계속되길 바래요. 그리고 제가 겪었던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결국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고 거짓으로 쌓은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